전 시즈 프로 선수인 펭구 선수가 트윗을 남겼습니다. 내용인 즉슨 이번 노스스타 시즌 패치 후 가장 슬픈 부분은 새 맵을 본 적이 없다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물론 빈민가 맵이 rework 되었지만 어디까지나 퀵 매치 전용 맵이기 때문에 사실상 신map이나 다름이 없는 수준의 rework인데도 랭크 맵으로서 적합한지 테스트조차 힘들다는 내용이죠. 그러면서 모든 맵은 랭크나 무계급에서 한 번쯤 테스트를 평가받아야 한다는 태도를 취했는데요. 일부에서는 이 일로 파벨라 in Ranked 캠페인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이에 관련해서 시즈 수석 커뮤니티 개발자인 에릭 포프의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그가 말하길 우리는 사람들이 빈민가 맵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 우선 지켜보고 재검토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예정입니다. 테스트 서버에서는 충분한 피드백이 없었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펭구가 랭크만 돌리는 유저들은 빈민가 맵을 위해서 빠른 매치 대기열에서 기다리지 않을 것이다. 랭크에는 애초에 map ban 시스템이 있으니 처음 몇 주 동안 플레이 비율을 높여서 랭크와 무계급에서 테스트를 해봐야 한다고 가이드라인까지 정해줬는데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rework된 국경 맵을 예시로 들면서 빈민가를 맵 풀에 넣어서 테스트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빈민가 맵의 rework 버전은 아직 많은 연구를 해보지는 않았지만 아예 새로운 맵을 만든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작진들이 맵 구성에 있어서 필요한 요소를 모두 고려해서 작업을 했다고 생각됩니다. 외형은 똑같지만 사실상 새로운 맵이라면 랭크에 적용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앞으로 빈민가 맵의 동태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꽁치였습니다.